안정한 원자핵은 이십 번 이하의 안정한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의 비율이 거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원자 번호 이십이 넘으면 이 중성자의 비율이 약 일 점 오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중성자 수가 많아지는 이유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양성자 수가 많아져서 양성자가 가지고 있는 전, 그 전하, 플러스 일가의 전하로 인해서 쿨롱 척력이 증가하여 반발력이 커져서 원자 핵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더 큰 핵력을 가지고 있는 중성자가 늘어나서 이 쿨롱 척력을 없애주고 이 강한 핵력으로 이 원자핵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 번호가 증가했는데 중성자가 충분히 많아지지 않으면 이 양성자의 쿨롱 척력에 의해서 원자핵이 파괴가 됩니다. 이렇게 파괴되는 현상을 자연 붕괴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는 동위 원소들의 각각 중성자의 개수, 양성자의 개수를 다 표현한 식입니다. 예를 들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양성자가 하나인 걸 모두 수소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중성자가 없거나 하나, 둘, 심지어 중성자가 다섯 개인 수소도 존재합니다. 이건 모두 동위원소입니다. 헬륨의 경우 양성자가 두 개인 걸 헬륨이라고 부르지만 중성자가 적게는 하나, 많게는 여덟 개인 헬륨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원자 번호 순으로 차례대로 기재를 하다 보면 질소는 양성자가 일곱 개인 모든 핵종을 질소라고 부르지만 중성자가 세 개부터 열두 개까지 굉장히 다양한 동위원소가 존재합니다. 여기 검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안정된 동위원소인데 이 안정된 동위원소의 양성자와 중성자의 수를 보면 거의 일 대 일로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원자 번호가 이십 이하인 핵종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표가 원자 번호 일부터 현재까지 알려진 모든 핵종을 이 표로 나타낸 전체 그림입니다. 여기 검은색 표시가 바로 이 안정된 핵종들인데 이 일 대일로 유지되다가 점점 아래쪽으로 꺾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원자 번호가 어느 어, 이십을 넘어가게 되면은 아까 앞장에 설명했듯이 양성자에 의한 쿨롱 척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 쿨롱 척력을 상쇄시킬 더 큰 힘, 힘인 핵력이 필요해서 중성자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즉, 이 검은색이 아닌 이 회색으로 표시된 모든 핵종들은 모두 불안정한 핵종이고, 이 핵종들은 자연상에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하더라도 바로 어, 핵 붕괴를 해서 이 검은색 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안정된 핵종을 나타내는 검은 선보다 오른쪽에 있는 핵종들, 이 핵종은 양성자보다 중성자가 많은 핵종입니다. 이건 헬륨뿐만 아니라 모든 핵종들이 다 중성자가 많은 핵종입니다. 중성자가 과잉인 핵종은 역시 불안하기 때문에 중성자가 양성자로 변환을 하면서 이 안정된 비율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양성자가 중성자가 양성자로 변하게 되면 원자 번호가 일을 증가하기 때문에 이 밑에에서 윗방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성자 역시 양성자로 변하면서 하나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왼쪽 방향으로도 한 칸 옮겨, 옮겨, 움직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 중성자 과잉 핵종이 중, 어, 중성자가 양성자로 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 방향으로 한 칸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응을 반복을 해서 안정핵종까지 변환하는 게 이 중성자 과잉 핵종의 특징입니다. 이와 반대로 양성자가 많은 핵종은 이 양성자의 쿨롱 척력 때문에 안정된 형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양성자가 중성자로 변하면서 이쪽 안정된 핵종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역시 동일하게 양성자가 중성자로 변하면 양성자의 수가 하나 줄어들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칸으로 이동하게 되고, 양, 중성자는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양성자가 중성자로 변하는 반응이 일어나면 이 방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씨 팔 같은 이 핵종은 이렇게 움직이고 다시 움직이고 여기서 이쪽이나 이쪽으로 움직여서 안정된 핵종으로 가는 방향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 표를 보면 이렇게 양성자 과잉핵종이 나타내는 붕괴 방식과 중성자 과잉핵종이 나타내는 붕괴 방식을 알 수가 있고, 후에 설명하겠지만 이런 방식은 베타 플러스 붕괴, 이 방식은 베타 마이너스 붕괴로 표시를 합니다. 더 무거운 원자핵이 되면 알파 붕괴가 일어나는데, 이 알파 붕괴는 헬륨 핵을 방출하는 반응이므로 양성자가 동시에 두 개가 줄어들고 중성자 역시 동시에 두 개가 줄어들게 됩니다. 양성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밑으로 두 칸 이동을 하고, 중성자가 두 개 줄어들기 때문에 왼쪽으로 두 칸 이동을 해서 동시에 알파 붕괴를 하면 두 칸씩 이동한 형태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쪽 부분에서 알파 붕괴가 일어난다면은 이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이 검은색 띠에 만나게 반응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붕괴의 종류만 알고 있다면, 즉 베타 플러스 붕괴인지 베타 마이너스 붕괴인지 혹은 알파 붕괴인지 알고 있다면은 어, 출발했던 핵종에서 어느 핵종으로 변하는지 핵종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이, 이 식을 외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붕괴 전후에 전하량이 동일하다는 것을 이용하면 됩니다. 중성자가 양성자로 변하는 과정을 보면은 중성자는 전하가 영이었는데 양성자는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전하량이 동일하면은 하려면 전하가 마이너스 일인 베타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를 방출시켜야지 전하량이 동일해집니다. 동일하게 양성자인 전하량이 플러스 일가인 양성자가 전하량이 없는 영으로 변했으면 양쪽에 전하를, 전하량을 맞추기 위해서 베타 플러스를 방출해야 합니다. 오늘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공식인 이 붕괴식은 정해진 시간 동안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자연현상을 표현하는 식입니다. 예를 들어 일이라는 양이 존재했을 경우에 어떤 시간이 지난 후에 절반이 되고, 또 동일한 시간이 지난 후에 또 절반이 되고, 또 동일한 시간이 지난 후에 절반이 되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이런 계산식, 이 그래프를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식입니다.
여기를 x축, 여기를 y축이라 했을 때 이 그래프의 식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y는 e의 마이너스 람다 t. 어, 이, 이 식으로 표현하려면은 여기가 t, x축이 t가 돼가지고 t가 돼야 되고, 이 람다는 그냥 상수, 이 e는 자연상수. 그래서 결국 이 그래프는 이 람다 하나에 의해서 조정이 되는 그런 공식이 됩니다. 만약에 이 람다 값이 크다면 더 급격하게 작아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람다 값이 작다면 더 천천히 감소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시작이 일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자연, 이 앞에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지만 실제로 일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정해진 숫자에서 감소를 하기 때문에 그 처음 시작하는 값이 앞에 붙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n은 엔 제로 e 마이너스 람다 t라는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즉 어떤 물질이 엔 제로만큼 있는 상태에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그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그런 상황에서 t 시간 후에 잔류량을 계산하는, 방, 계산하는 공식이 바로 이 붕괴 법칙에 사용되는 공식입니다. 이 t가 영에서 무한대로 변하게 되면 이 e의 지수는 일에서 이 지수가 무한대로 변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에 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e가 일에서 영으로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e의 마이너스 람다 t는 이 일에서 영으로 변하는, 즉 t가 영에서 무한대로 변하면은 e의 마이너스 람다 t 값은 일에서 영으로 향하는 이런 그래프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걸 정리하면 결국 e의 람다 t라는 이 값은 일에서 영까지 시간 흐름에 따라서 일에서 영까지 변하는, 점점점 시간 흐름에 따라서 잔류하는 잔류 확률이 되는 겁니다. 잔류 확률은 예를 들어 이 시점에서 잔류 확률은 이 부분이 되고 이 시점에서 잔류, 잔류 확률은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와 반대로 사라질 확률, 즉 붕괴 확률은 이 위쪽인데 이 시점에서 사라질 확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시점에서 사라질 확률은 이 거리, 이 시점에서 사라질 확률은 이 거리가 되는 겁니다. 이걸 수학으로 표현하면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람다 t, 이게 붕괴되어 사라질 확률입니다. 이 n이나 엔 제로는 이 양과 관련된 모든 그 단위의 모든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농도라든가 질량, 방사능, 선량, 어떤 상황에서든지 정해진 시간 동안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자연현상에서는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음, 차폐 계산을 할 때는 이게 선량, 선량 단위가 되고 이 람다 대신 감쇄계수인 뮤가 사용되는 것처럼 완전히 동일한 식을 다른 상수만 사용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특히 이 람다는 붕괴상수라고 불리는데 이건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표현하는 굉장히 중요한 상수가 됩니다. 이 상수의 의미는 단위 시간당 얼만큼 많은 비율로 붕괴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즉, 붕괴상수는 이 처음에 존재한 방사선의 개수에 방, 어떤 물질의 개수에 붕괴상수를 곱하면은 붕괴되는 개수를 표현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식은 계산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는 방사선, 그리고 붕괴상수, 그리고 그 방사선 물질의 개수가 표현, 어, 주어지기 때문에 이 어느 두 개를 주어지게 되면은 나머지 하나를 계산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이 람다는 이 이의 지수에서 어, 단위가 없는 무차원 단위를 만들어야 되므로 t 시간, 시간 단위의 역수가 됩니다. 만약에 t를 시간인 초 단위로 표현을 한다면 람다는 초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고 t를 분으로 지정을 한다면 람다는 역시 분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됩니다. 이 람다에 대한 단위는 어떤 특정한 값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항상 여기 사용되는 시간, 시간 단위의 역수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와 동일하게 방사선 차폐에서 이런 공식이 사용된다면은 이 차폐 두께를 나타내는 이 값, 이 단위의 역수가 뮤 값이 되는 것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차폐 두께는 센티미터로 표현을 하고 뮤는 센티미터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표현을 해서 이 두 개가 곱해지면 이의 지수가 무차원이 되도록 설정을 하는 겁니다. 반감기는 처음 존재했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 때 걸리는 시간입니다. 즉 이는 어, 아래와 같이 붕괴상수를 이용해서 계산이 가능합니다. 붕괴, 붕괴 법칙식을 보면은 이러한 식이 주어지는데 이 최초 양과 이 시간이 t 시간이 지난 후의 양이 이분의 일이 되는 상태에서의 시간을 구하면 이게 반감기입니다. 이 식을 계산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이 만들어집니다. 즉 반감기는 자연로그 이를 붕괴상수로 나눈 값입니다. 이 유도 과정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반감기가 이러한 개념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사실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이 엘엔 이 대신 영 점 육구삼이라는 숫자를 외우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반감기란 개념은 지수, 어, 자연로그 이 나누기 붕괴상수인 것처럼 만약에 처음 양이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시간을 계산하게 된다면 동일한 유도 과정에 의해서 자연로그 삼 나누기 붕괴상수가 처음 양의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한 단계 더 가서 처음 양이 처음 양의 십일분의 일로 줄어드는 시간을 계산해야 될 필요가 있다면 이 계산 과정은 기억을 못하더라도 십일분의 일로 줄어드는 시간은 자연로그 십일을 붕괴상수로 나눈 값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연로그 이를 영 점 육구삼으로 외우지 말라는 이유는 만약에 이 공식을 자연로그 이 대신 영 점 육구삼으로 외워버릴 경우 이렇게 삼분의 일 혹은 십일분의 일, 십일분의 일로 줄어드는 응용 문제가 나올 경우에 대체를 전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자연로그 이를 쓰는 이유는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이 익숙하기 때문이지 여기에 어떤 물리학적 의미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 공식을 이용, 실제 계산에서 이 공식이 많이 이용이 되는데 어떤 붕괴상수를 대입해야 되는 문제에서는 항상 반감기를 주어져서 이 붕괴상수를 간접적으로 계산해서 풀도록 문제가, 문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반감기란 개념을 이 붕괴 법칙을, 법칙에 대입을 하면은 이 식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유도 과정은 기억을 못하더라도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처음 존재했던 양이 절반씩 줄어든다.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반감기가 한 번 지날 때 시간 동안 이라는 개념으로 쉽게 외울 수 있는 식입니다. 즉, 만약 문제에서 붕괴상수가 주어진다면 이 공식으로 접근하는 게 계산이 빠르고, 만약에 반감기가 주어진다면 이 공식으로 접근하는 게 계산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지만 이 값을 둘 다 외우기 힘들다면 가장 기본적인 붕괴상수, 어, 붕괴 법칙 이 공식을 외우고 이 값은 유도하는 방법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이 공식과 이 공식을 함께 외우고 이 개념 역시 가지고 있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건 어, 방사성 물질의 성질에 대한 부분인데, 방사성 물질은 원래 반감기가 짧을수록 방사능이 세게 나옵니다. 이는 당연한 것이 정해진 양의 방사성 물질이 있는데 더 빨리빨리 붕괴를 하는 붕괴상수가 크면 클수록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방사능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붕괴상수가 동일하다면 방사성 물질의 양이 많은 편이 더 방사선이 많이 나오므로 방사능이 세게 됩니다. 반감기를 이용한 방, 어, 붕괴 공식을 이용한 계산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데 이천십 년도의 기출을 보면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오래전이기 때문에 큐리라는 그 에스아이 단위가 아닌 값이 사용됐지만 일단 이건 무시하시고 계산을 풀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백 큐리의 방사성 동위원소가 십 큐리로 감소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는가 라는 문제에서 반감기가 주어졌습니다. 반감기를 이용한 계산 방법, 계산식, 이 공식을 외우고 있다면 그냥 각각 값을 대입하는 것만으로도 간단히 풀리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 경과 시간인 t를 알고 싶은 상태이고, 이 i, t 시간 후에 i는 백 큐, 아, 십 큐리로 주어져 있고 최초값 아이 제로는 백 큐리로 주어져 있고 반감기 t는 팔 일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입해서 순차적으로 풀기만 하면 값이 나옵니다. 단 주의점은 이 t에 입력한, 아, t에 넣은 이 날짜의 단위가 일, 시간 단위가 일이기 때문에 계산 결과인 t도 단위가 일로 나온다는 점입니다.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어, 장애방어 중에서 유효반감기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그걸 무시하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아이오다인 백삼십일을 섭취한 작업자가 이 작업자의 갑상선에서 나오는 방사선의 수를 측정을 했습니다. 결국 갑상선이 방사성 물질의 발생원이 된 겁니다. 이 방사선 물질이 초기에 천백이십구 개가 나왔고 칠 일 후 오백이 개가 나왔습니다. 유효 반감기를 구하는데 일단 개념을 모르더라도 초기에 초기, 방, 초기의 개수, 그리고 현재 개수, 그리고 경과한 시간, 이 값을 가지고도 이 붕괴상수인 람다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붕괴 공식에 이 값을 각각 대입해서 풀면 람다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질문은 반감기이기 때문에 이 반감기와 붕괴 상수의 관계식을 이용하여 반감기를 계산하면 됩니다. 반감기를 물어봤기 때문에 아까 설명한 대로 이 공식을 만약에 외우고 있었다면 훨씬 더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I 값과 아이 제로를 입력하면 반감기가 몇 번 지났는지 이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반감기가 일 점 일칠 번이 지났으므로 이 값은 동일한 결-, 계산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 기출문제입니다. 아이오다인 백삼십일을 섭취한 작업자의 갑상선에서 나오는 방사선의 수를 측정했다. 초기에 천백이십구 개, 칠 일 후에 오백이 개였다. 유효반감기는 며칠인가? 자, 갑상선이 소스이고 초기 방사선 그리고 현재 방사선, 흐른 시간, 이 상태에서 반감기를 구하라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붕괴 공식을 이용해서 주어진 값을 대입하면 I 오백사 그리고 초기값 그리고 T 시간을 입력하면 이 붕괴상수 람다가 쉽게 구해집니다. 이 문제에서 원하는 값은 반감기이기 때문에 붕괴상수를 반감기로 변환시키는 간단한 공식을 사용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식과 마찬가지로 반감기를 사용하는 이 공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역시 똑같이 I 값과 아이 제로 값, 그리고 반감기가 몇 번 지났는지를 의미하는 n값을 넣어서 계산해서 n을 구하면 반감기가 몇 번 지났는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반감기를 일 점 일칠 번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반감기가 일 점 일칠 번 지난 개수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다루지 않은 값이라 유효 반감기가 어떤 의미인지 장애방어에 나오긴 하지만 익숙치 않다 하더라도 이 아이오다인의 물리학적 반감기와 무관하게 이 물리학적 반감기와 이 몸에 배출하는 자연스러운 반감기를 포함해서 이렇게 나온 결과에만 집중해도 유효 반감기는 충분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